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하게 한국인처럼 말하기. 오늘은 운동과 관련된 표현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의 발음에 대해 안내해 드립니다. 저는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났고 서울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표준어에 가까운 서울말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경기도 사람이고 어머니는 전라도에서 태어나 서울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기도와 전라도의 사투리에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연습 방법에 대해 설명드립니다. 저는 우선 자막 없이 표준 속도로 두 번 들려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자막을 보여드리면서 천천히 두 번 들려드립니다. 이때 저를 따라서 연습해 보세요. 끝으로 자막을 보여드리면서 표준 속도로 두 번 들려드립니다. 이때도 저를 따라서 연습해 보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무슨 운동해요? 무슨 운동해요? 무슨 운동해요? 무슨 운동해요? 무슨 운동해요? 무슨 운동해요? 저는 주말마다 피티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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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거 해보고 싶어요. 나도 그거 해보고 싶어요. 나도 그거 해보고 싶어요. 나도 그거 해보고 싶어요.
나도 그거 해보고 싶어요. 나도 그거 해보고 싶어요. 일 회당 얼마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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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시간에 팔만 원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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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싼 것 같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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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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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해요.
그렇죠? 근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해요. 나는 수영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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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나는 배드민턴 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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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필라테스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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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틈날 때마다 헬스장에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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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틈날 때마다 헬스장에 가요.
나는 줌바 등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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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요새 운동을 별로 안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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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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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벌크업 하고 싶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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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살 빼는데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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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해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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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나는 체력을 좀 길러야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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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음, 오늘은 운동과 관련한 표현을 연습했습니다. 어, 여러 번 반복해서 듣고 말하기를 따라하시면 한국어 실력이 음, 아주 좋아질 거예요. 어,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또 다음번 수업에서 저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게 안녕.